본인이 단순한 투약뿐만이 아니라 판매 그리고 유통하는 정황까지 확인이 되었다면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임성열입니다. 사건에 대해서 검사가 판단을 할 때 기소유예를 내릴 수 있는지 없는지 그 해당 조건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설명드릴 조건에 대해서 어느 한 가지라도 없게 된다면 변호사의 선임은 필수일 것입니다. 첫 번째, 어떠한 투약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기소유예 조건에서 가장 먼저 보는 것이 바로 종류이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그 중독성과 위험성이 낮은 경우에는 다른 마약에 비해서는 그 기소유예 가능성이 좀 더 높지만 그 중독성과 위험성이 매우 높은 대해서는 다른 사건에 비해서 그 기소유예를 받을 확률이 매우 낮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는 본인이 단순히 투약을 하였는지 아니면 여기서 그치지 않고 판매 그리고 유통에 관여하였는지 여부가 중요합니다. 수사기관은 투약에 대해서는 전체 사건에 대해서 하나의 빙산의 일각이다 라고 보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공급을 받았는지, 어디에서 구매했는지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본인의 텔레그램 거래 내역, 금융기관, 가상화폐를 댄다면 그 지갑, 그 연결 주소, 이와 같은 점을 중점적으로 매우 살펴보게 되는데요. 본인이 단순한 투약뿐만이 아니라 판매, 그리고 유통하는 정황까지 확인이 되었다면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단순 투약 사건에 해당한다면 투약이 일회성인가 아니면 매우 중독되어 있는지 여부를 중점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 호기심에 순간적으로 일 회 투약을 하였다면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양형 사유, 사건 경위를 입증하게 된다면 기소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다수의 거래 내역과 판매 내역이 확인된다면 상습 투약으로 판단되어 기소유예 가능성이 낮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투약하게 된 이유와 당시의 상황, 사건 경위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호기심에 단순히 저 일 회만 투약했어요, 단 그날 한 번 딱 두 번만 했어요 라는 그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지 여부도 매우 중요합니다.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해당 투약이 단순히 일 회 투약인지 아니면 상습 투약인지 또는 해당 내용이 여러 번 반복되었는지 여부를 전체 내용을 검토한 다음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매우 중요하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을 끊기 위한 노력, 즉 단약을 위한 노력을 하였는지 여부를 보게 됩니다. 사건의 특성상 절대 본인 혼자만의 의지만으로는 단약을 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수사기관에서도 단약에 대해서 어, 이 사람이 스스로 저 혼자 끊었어요 라고 진술만 있다면 이 사람의 진술을 믿지 않는 것이 일단 기본 베이스입니다. 수사기관에서도 어, 이 사람의 단약을 해야 된다면 어떤 전문기관 그리고 병원의 도움을 받아야 될 텐데 라고 필수적으로 동반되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담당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이 사람이 어떤 치료기관의 상담 내역이 있는지, 어떠한 처방을 받았는지, 어떠한 상담을 받았는지, 어떠한 중독 치료 프로그램을 이수하였는지 위와 같은 내용을 충분히 자료를 입증해서 제출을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수사기관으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본인의 가족과 그리고 사회적인 유대관계가 매우 돈독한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단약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가족의 존재, 그리고 본인이 소속되어 있는 사회적 관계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수사기관은 이러한 환경이 재범을 막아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에서는 직장의 재직증명서나 그리고 가족들의 탄원서를 제출받는 것이 분명히 기소유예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이 이 사건 범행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에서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여부를 살펴보게 되어 있습니다. 사건은 다른 일반 형사사건에 비해서 그 형량이 매우 높습니다. 본인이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 그리고 재범을 위한 방지를 어떤 방식으로 노력하고 있었는지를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이 일방적으로 단순히 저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저 절대 그런 적 없어요, 저 가상화폐도 그냥 투자한 겁니다 라고 전혀 반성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재범 가능성이 높다라고 수사기관에서 판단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치료 프로그램을 이수하였다는 이력을 제출하고 반성문, 그리고 재발방지 계획서를 제출하는 방법을 통해서 본인이 실제 이 사건을 명확하게 인정하는 범위에 대해서 확실하게 반성하고 아, 더 이상 재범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점을 수사기관에 보여줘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전직 검사가 말해주는 사건의 기소유예 조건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본인이 현재 사건에 연루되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에이파트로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